절대로 열지 말라는 방이 있었다. 천구백오십오 년 도쿄 외곽 한 줄로 이어진 집들 끝에 늘 닫혀있던 방문 하나. 아이들은 그곳을 십일호방이라 불렀다. 그리고 아무도 그 문을 열지 않았다. 그런데 열두 살 사토루는 말했다.
난 무섭지 않아.
그리고 그 문을 열었다. 문 안은 어둡고 축축했고 바닥엔 부엌칼, 벽엔 붉은 글씨가 손톱으로 새겨져 있었다. 이 방에서 나가지 마라. 그날 밤부터 사토루는 변하기 시작했다. 눈빛이 달라졌고 말투도 표정도 달랐다. 엄마는 알았다. 그건 사토루가 아니었다. 사토루는 어떻게 되었을까?